전투 속도 증가요? 전투 속도 증가는 너무 빨리 하면 또 적들이 도대체 무슨 짓을 했나 알지도 못한 채로 얻어터지고 끝나죠. 별로 그러고 싶진 않아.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는 알고 좀 맞아야지. 맞을 때 맞더라도. 후다다닥 하더니 어 죽어있네? 왜, 왜 죽었지? 그리고 로그 보니까 로그도 못 봐. 별로 그러고 싶진 않아. 비상트가 도망쳐라 비상트. 밤이 되면 싸울 건데 지금 낮에는 조금 어렵고 밤이 되면 싸웠으면 좋겠다. Militia? Militia 대기 타고 있네. Militia들 용감해. Militia captain. 네, raiders가 이제 무장이 좀 되죠. 구텐탁 하나 들고 용감하게 뛰어나가네. 너무 용감한 거 아니요? 특히 이거 양손, 양손 저거 되게 무서운데. Militia가 아니라 떠그다니 떠그? 말 그대로 농노들이 그 집안에 있는 몽둥이 하나씩 들고 나왔는데? 보세요. 지금 여기서 이제 얘가 뭐 단검을 빼들어야 된다. 이 보조칸에 있는 아이템을 여기다 띄워주면 돼. 보조칸에 있는 무기를 여기다 띄워주면 그걸 딱 클릭을 하면은 swap이 딱 되는 걸로. 그런 이 유아이 개선 모드 이런 게 있으면 좋겠어. 그런 건 있으면 좋겠는데 뭐 설정이 바뀌고 난이도 바뀌고 이런 거는 그런 모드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런 게 있으면 딱 눌러가지고 바로 swap 편하게 할 수 있잖아. 인벤토리 안 열고. 이거 뭐 swap할 때마다 인벤토리 열어야 되니까 솔직히 귀찮아. 그런 모드 있으면 어, 이 quick hand 쓰기도 되게 편하고 좋잖아요. 그런 건 좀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도대체 여기서 뭐하냐 얘네는. 들어가. Militia captain이 왜 안 들어가? 아, 애매하잖아 이거. 들어가다 말아가지고 애매하잖아. 얘가 쑥 들어가면 이 뒤로 따라가려고 했더니 애매하게 들어가가지고 쏙쏙 들어가 좀. 지금 militia들한테 우리가 템 가질 건 없어요. 뭐야, 땡기기야? 어씨, 땡기기를 썼어? 별로 상관없다만. <laughs> 땡기고 밀치고 난리 났다. 이거 militia captain이 아니라 응원단장이네. 랠리만 찍고 있네. 응원단장이었어. <laughs> 캡틴이 싸움을 해야지 거기 옆에서 나팔만 불고 있냐? 말로만 캡틴이잖아 이거.
저 완전 말로만 캡틴이었어. 나팔 불고 있고. 통 하는 일이 없다. 이걸 때렸어? 못 죽였어? 아이씨, 밀리샤가 다 먹잖아. 이걸 죽였어야지 방금. 일부러 기다리고 있었는데 타이밍. 저걸 못 죽였어? 비켜 베테랑. 나팔을 분다. 빤스런. 이 밀리샤들 이거 막타만 먹을 줄 알았지. 통 씨, 똑바로 하는 게 없어. 끝났다.
끝내줘. 어차피 추격 못할 거잖아. 끝내줘. 숫자는 많아가지고. 끝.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렙업. 아, 얘는 근공이 똥이죠? 그래 backstepper 찍었죠? 갑바 사야 되는데. 지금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되지? 야만인. 목재가 비싸네. 먹어통 없다. 이 말이 이제 헌터카밍 두 개나 있어요. 이쪽에 훈타가 되게 많은데 뽑았다가 다 똥 밟아가지고 <laughs> 영 뽑고 싶지가 않아. 이상한 애들만 나와가지고. 트루샷? 아 잠깐, 트루샷? 이름이 트루샷이야? 트루샷은 좀 괜찮았는데 얘는 뽑아볼까 다시? 아이씨, 이러고 있다니까. 이글아이 붙었어. 좋은데 별이 이러면 안되지. 아 진짜 씨. 몇 번째야 이게. 또 똥 밟았어. 아. 돈 낭비라니까. 훈타 뽑을 때마다 돈 낭비야 아주. 아. 가라. 활을 하나 샀다. 천 원 주고 샀다. 안 뽑아 얘는.
물가가 더럽고. 이글아이 헌터가 좋죠. 좋은데 별이 안 붙었잖아. 한 개도. 스탯이 막 되게 좋은 것도 아니고 별이 안 붙었잖아. 검인가? 검이잖아. 아, 숲에서 싸워야 돼? 아씨, 개극혐. 숲에서 검이 완전 극혐인데 이거. 그것도 밤에. 밤은 안 된다. 일로와 일로와. 아, 자리가 잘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야, 우리가 싸움 걸었는데 또 포위야? 아, 에반데. 싸움을 걸었잖아. 근데 포위라고? 완전 에반데. 흐흠. 맵에서 똥냄새가 나는 것 같다. 자리 그럭저럭 잡혔고. 훈타도 잘 쏜 애들이나 훈타지, 못 쏜 애들은 똥타야 똥타. 똥타에 돈 쓸 일 없어요. 활 잘 쏴야 훈타지, 활 못 쏘면 그냥 똥타야. 그런 데다 돈 쓰는 거 아님. 와씨, 한 대도 못 때려? 에반데? 야, 한 대도 못 때렸어 이거? 그렇게 열심히 쳤는데? 훈타가 육십일인가 육십이까지 나온다 그랬죠? 잘 나오면 오지게 잘 나오는데 대부분 오십 초반에 더 막 허덕허덕해. 별이라도 잘 붙었으면 모를까. 별도 안 붙으면 완전 똥이지. 돈만 아깝지.
야, 이거 한 대도 못 때려? 칠십오 퍼센트인데? 에반데. 맞지 마라. 이 친구 좀 문제가 있네요. 아, 문제가 있다 그랬지. 도와주러 갈 수가 없어. 너무 꽉 막혀가지고 도와주러 갈 수가 없어. 죽든 살든 알아서 해야 돼 지금. 아, 여기는 잘 잡는데 여기서 좀 허접질을 하는구만. 아이씨, 잡아줘야지. 가라.
같은 시드에서 매번 고용하는 형제들 다르게 나오나요? 처음에 데리고 시작하는 companion은 시드 고정이고요. 이제 도시, 마을 가서 고용한 애들은 늘 달라요. companion은 항상 동일한데 이제 막상 도시나 마을 가가지고 인력시장에서 애들 뽑을 때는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요번 시드에 딱 갔는데 어? 아, 뽑아봤더니 하나같이 너무 좋더라 해서 다른 시, 그 시드를 다시 한다고 해서 또 나오진 않아. 그냥 아, 그랬구나야. 다시 나오진 않습니다. 됐다, 다 잡았다. 아, 숲에서 싸우는 거 제일 싫어 진짜. 숲은 일단 지형도 되게 너무 딱딱하고. 어? 구조했다. 이거 뭐야? 누굴 구조한 거야? Welcome to the company. 은퇴한 용병, 은퇴 용병. Retired soldier, 은퇴한 병사. Hate for greenskin. Fearless. 육십오 시작 좋은데? 근방 원방. 아, 이니시. 아, 이니시. 아, 이니시. 일당은 십구. 이, 삼, 사. 체력이 완전 안 좋네. 체력 퍼티가 완전 안 좋은데? 체력 진짜 안 좋다 얘. 야, 콜로서스 찍어도 오십삼이야? 어떡하면 좋냐 이거. 지금 근공은 괜찮은데, 근공 근방은 괜찮은 편인데 체력하고 퍼티그가 너무 안 좋은데? 쟤를 어떡하지? 얘를 어떡하지?
훈련 교관? 얘가 애들 가르쳐주기도 하나? 얘가 누굴 가르쳐줘요? 싹 다 가르쳐줘? 얘가 누구를 가르쳐줘? 종자가 있어야 돼? 견습생? Apprentice? Apprentice가 있어야 돼? Apprentice가 있으면 얘가 좀 가르쳐줍니까? 그래? 음. 일단 포란병을 합시다. 뒤에서 고블린 파이크로 푹푹 찔러봐. 이거밖에 얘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기본적으로 체력 포티가 너무 안 돼가지고 딴 거 시키긴 그렇고 뒤에서 고블린 파이크로 푹푹 찌르는 정도? 그거 외에는 딱히 시킬 게 없네. 종자가 아니라 견습생만? Apprentice만? 요새 왜 이리 방송 일찍 하나요? 그냥 바이오리듬이 꼬여가지고요. 밤낮이 없어요. 밤낮이 없이 그냥 기계가 된 느낌이에요. BattleBrothers를 플레이하는 기계가 된 느낌으로 막 게임하다가 어 피곤하다 자야겠다 자고 서너 시간 자다 일어나가지고 어 잠이 안 온다 BattleBrothers 해야지. 그리고 또 좀 하다가 어 피곤하다 다시 자야지. 그리고 또 자고 또 일어나면 어 게임해야지 이러고 있어. 배부 기계가 되고 있어. 활장인. Crypt of the Elder. 이름만 봐도 너무 무섭다. Crypt of the Elder. 이름만 봐도 너무 무서운 동네가 있고요. 일단 회복을 좀 해야 되고. Crypt of the Elder면 여기 아닌가? 아, 여기 아니네. 에이씨, 안가. 너무 무서워, 안가. 지금 undead를 상대로 싸우기엔 너무 약해. 장비가 너무 없어. 장비 사야 돼요.
Crypt of the Elder. <laughs> 아니 여기도 Crypt of the Elder를 잡아달래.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아저씨들. 저기로 가서 죽어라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저기가 무덤인가? <laughs> 완전 무덤인가 본데? 가서 죽어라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Brigand 십일, Thug, Marksman, Raider. 두물이었어. 동네가 개판이구만. 이것도 뭐야? 마을 바로 앞에 이거 뭐야? 이천칠백육십. 이거 사야겠다 그냥. 평판이 괜찮을 때는 이천이백 원까지 봤는데 지금 평판이 안 좋아가지고 이천칠백 원 나오거든요. 그냥 사야겠어. 하나 사. 우리 장비 업그레이드 너무 안 되고 있어서 사야겠어. 팔십이, 육십구, 칠십사, 칠십칠. 돈도 있고 하니 샀고요. 더 사주고 싶은데. 뚝배기도 백사십은, 백사십은 뺏어야 되고. 근데 할인하는 거 이천이백 원대에 아까 봤거든. 그때는 돈이 한 사천 원밖에 없어가지고 아, 너무 비싸다 그러면서 못 샀는데 돈이 좀 생기고 나니까 사고 싶은데 또 가격이 올랐어요. 막상 돈이 생기면 가격이 비싸져. 십삼이면 팔기는 좀 안 좋고. 지금 이거 싸우고 있거든? 콤패니하고, 콤패니하고 브리간드 싸우고 있잖아. 끼어들어. 끼어들어. 콤패니가 발리고 있으니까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도 상태가 썩 좋진 않아.
저기 있네. 어, <laughs> 잠깐, 롱 소드다. Long sword. Long sword 저거 먹어야 됨. 저 롱 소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써먹어야 된다. 야, 그거 좀 내놔봐라. 롱 소드 내놔봐라.